안녕하세요. 씨네이십일 이화정 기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알폰소 쿠아론 감독이 연출한 쓰리디 아이맥스 영화 그래비티입니다. 이천십삼 년 타임지가 뽑은 최고의 영화로 선정되었고 아카데미 감독상 외에도 칠관왕의 영예를 얻었습니다. 놀랍게도 그래비티는 신기술 없이 기존에 있던 방식을 활용, 완벽한 우주 배경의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관객들이 실제 우주에 있다는 느낌을 갖게 하기 위해 영화는 나사의 노하우를 고스란히 반영했는데요. 제작진을 가장 고생스럽게 만든 것도 영화의 제목이기도 한 그래비티, 바로 중력이었습니다. 우주 공간을 실제로 표현해야 했던 스태프들은 산드라 블록의 몸에 열두 개의 와이어를 매달아 우주에서 유영하는 듯한 움직임을 표현했고, 또 우주 공간에서의 빛 표현을 위해 라이트 박스라는 새로운 장치를 개발했죠. 눈앞에 펼쳐진 아름다운 우주 앞에서 관객들은 우주를 마치 안팎에서 보고 있는 것 같은 착각에 빠지게 되는데요. 보는 것이 아니라 마치 체험하는 영화가 탄생한 것이지요. 이십 분간의 오프닝 씬을 제외하고 남은 칠십 분은 우주를 표류하는 스톤 박사가 과연 무사히 지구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인가에 초점이 맞춰집니다. 언제 급습할지 모르는 죽음에 대한 공포는 인물의 불안한 표정과 거친 호흡, 심장박동 소리를 통해 관객에게 생생하게 전달됩니다. 영화의 성공 뒤에는 스티븐 프라이스의 영화음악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Ambient music 성향의 사운드와 오케스트라, 전자음, 노이즈 등을 적절히 배합한 독특한 음악을 만들어내면서 그래비티의 성공에 일조했는데요. 특히 영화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주인공 산드라 블록의 지구 귀환 장면에 사용된 웅장한 연주곡 센조우는 음악만으로도 영화 팬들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 묘한 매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폰소 쿠아론 감독의 그래비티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